서경방송 스무 번째 생일을 축하합니다. 하나, 둘, 셋. 와! 축하해.
서부경남 육십만 도민들의 성원 속에 서경방송이 창사 이십 주년을 맞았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칠월 직원 열다섯 명으로 출발해 지금의 서경방송이 되기까지 그 걸음걸음에는 항상 여러분이 있었습니다.
서부지역 두 개 시, 네 개 군의 방송통신을 책임지는 서경방송은 현재 이십육만 오천여 명의 가입자와 함께 걸어가고 있습니다. 이십 년 전 케이블 티비 시험방송을 시작으로 꾸준히 자가망을 구축하며 가입자들에게 안정적인 방송통신을 제공해온 서경방송. 이천십사 년에는 지역에서 처음으로 기가 상용 서비스를 출시하며 지역에서 가장 빠른 인터넷 시대를 열었으며 이천십칠 년에는 아날로그 방송을 종료하고 유에이치디 시대 개막을 앞두고 있습니다.
지역 채널 팔 번 서부경남의 모든 이야기를 보고 들을 수 있는 채널인데요. 하루 삼 회 현장감 넘치는 뉴스와 함께 서부경남 여섯 개 시군 행정뉴스, 시사기획보도, 열린광장 토론회 등 다양한 지역 보도 프로그램을 제작 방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에스엔에스 지역세상, 생활 밀착형 육 밀리미터 우리가 간다, 농어촌의 기운을 불어넣는 우리 동네 강반장 등 열네 개 자체 정규 프로그램을 여러분 안방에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지역 채널 팔 번은 전시간 평균 시청 점유율 삼 점 일 퍼센트, 채널 순위 전체 십 위 이내를 유지하며 서부경남 도민들의 좋은 친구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이십 년 전에 비해 서부경남 도민들은 서경이라는 이름을 더욱 많이 자주 만나볼 수 있게 됐는데요. 가장 먼저 이천육 년에는 다년간 축적된 기술적 노하우를 바탕으로 전기 통신공사 전문업체인 서경엔지니어링을 설립. 자체 통신공사는 물론 엘지 유플러스 등 대외 사업을 병행하며 현재 신재생에너지 사업에까지 진출하고 있습니다. 여행사 서경투어는 알짜배기 여행 상품을 기반으로 지자체와 대학, 기업, 동문회 등과 파트너십을 이어가며 보다 큰 즐거움을 선물하고 있으며 여행 특별 상품은 방송 프로그램으로 제작돼 지역 채널 콘텐츠로도 활용되고 있습니다.
미디어에는 서부경남의 대규모 행사와 컨퍼런스 대행, 기록, 홍보영상 제작 및 헬리캠 촬영 등을 책임지고 있으며 서경엔카는 대기업 중심의 렌트카 시장에서도 차별화된 서비스를 바탕으로 점차 그 보폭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에는 서경 휴대폰을 출시, 통신비 부담은 낮추면서도 양질의 통신 품질을 제공하며 지역민들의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에는 사천시 곤양면에 위치한 타니 골프앤 리조트를 인수, 대중제 골프장으로 모습을 갖추고 서부경남 도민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지역 스포츠 랜드마크로 성장할 서경 타니의 내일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서부경남 여섯 개 시군의 신규 설치, 에이에스, 상담을 수행하는 아홉 개 지역센터를 설립 직영하며 가입자들의 목소리를 꼼꼼히 청취하고 지역 밀착형 영업을 위해 지역 거주자를 정규 직원으로 우선 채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어린이 걷기 대회, 실버 합창대회, 콘서트 등 지역 행사를 통해 여러분을 보다 가까이 만나고 있으며 장학사업, 나눔사업으로 지역사랑과 이웃사랑을 꾸준히 실천하고 있습니다.
서경방송 이십 년, 서부경남 도민 여러분의 애정과 응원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다가올 이십 년, 머리에는 혁신과 변화를, 가슴에는 지역 사랑을 담고 앞으로도 여러분을 향해 걸어가겠습니다.